팔공산과 비슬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지형으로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 대구. 이곳은 낙동강 물길을 따라 이어지는 아름다운 산수의 고장이기도 한데요. 큰 언덕이라는 그 이름처럼 넉넉한 품을 내어주는 대구의 남서부에 위치한 달성군으로 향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저는 국악인 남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찾은 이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대구에 반절이 이 달성군에 포함이 되어 있대요. 어, 넓은 땅덩어리만큼이나 다양하고 재미난 이야기, 볼거리가 가득한 이곳 달성군. 그리고 팔공산과 더불어 대구의 명산으로 꼽히는 비슬산이 바로 이곳 달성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교가 한창 융성했을 때는요, 이곳 비슬산에 무려 아흔아홉 개의 사찰이 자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은 어떤 사찰을 만나고 어떤 전설을 만나게 될지 기대되는데요. 저와 함께 떠나봅시다. 어이! <laughs>
아름다운 생태연못이 펼쳐진 달성군 옥포읍 기세리 옥연지. 여의도 두 배 크기의 옥빛 연못 옥연지에는 걷기 편한 둘레길과 쉼터 같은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지친 일상을 달래주는 자연 친화적인 공원 옥연지야말로 달성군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 엠씨 송해 선생과의 인연으로 송해공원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지역민들에겐 이름처럼 편안하고 친근한 쉼터입니다. 본격적인 여정은 비슬산에서 시작합니다. 산 정상 바위 모습이 옥녀가 앉아 비파와 거문고를 타는 모습이라 하여 비슬이란 이름이 붙여진 산. 북팔공, 남비슬이라 불릴 만큼 팔공산과 함께 대구의 진산으로 불리는 비슬산엔 용연사가 있습니다.
비슬산 용연사 자운문. 네, 용연사의 일주문 같은데요. 자운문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어, 사랑한다. 그리고 구름이 넘친다. 아마 부처님의 자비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이 온 세상에 넘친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만, 뭐 제가 제대로 알 수는 없고요. 아, 이쯤에서 우리 해설사님을 모셔서 제대로 한번 우리 용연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이 자운문 제대로 해석한 거 맞나요?
네, 바로 잘 해석하셨어요. 자운문이라는 의미는 부처님의 자비가 구름처럼 온 세상에 가득하다 이런 의미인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일주문을 중심으로 해서 속세를 떠나서 부처님의 세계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일심을 상징하는 문입니다.
어, 일심, 아, 너와 내가 하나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말인데, 이 보통의 사찰의 일주문도 물론 화려하고 멋지지만 특히 이 용연사 자운문이 정말 화려해요.
네. 네, 그렇죠. 이 공포를 보시면 이렇게 기둥에 비해서 이 공포의 출목수가 되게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조선시대 그때까지만 해도 이 용연사의 전각이 이백여 칸이나 되는 아주 영남의 대가람으로 이렇게 손꼽힐 수 있는 그런 곳이었대요.
<gasps> 네.
그만큼 이렇게 사찰이 번창했던 그런 곳이었다고 할 수가 있죠. 일주문만 봐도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 영남 대가람 용연사, 아, 우리 절따라 전설따라 시청자 여러분과 우리 선생님과 제가 한 마음이 돼서 용연사를 제대로 한번 둘러보도록 할까요?
네, 네, 맞죠.
네, 들어가시죠.
네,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진짜 화려하네요. 오, 단청도 멋있지만 이렇게 그 크기에 비해서 오.
네.
대한불교조계종 제구 교구 본사인 동화사의 말사 용연사는 신라 신덕왕 일 년인 구백십이 년 보양국사에 의해 창건됐습니다. 한때 전각만도 이백여 칸에 수행하는 승려가 무려 오백 명에 이르는 영남의 대표적인 불도량이기도 했는데요. 대가람답게 임진왜란 때는 삼만 승병을 일으켜 왜군을 격퇴시킨 사명대사가 주둔했던 본거지로 호국 사찰의 역사적 의의를 가지는 천년고찰입니다.
와, 새소리들이 우리를 반겨주네요.
네, 지금 이곳이 용연사 어, 법당으로 가는 극락도를 지나면 법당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느 사찰들처럼 역시 깨끗하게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물을 건너서 부처님을 뵙는 그런 의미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선생님, 제가 살짝 조사를 좀 해보니까 용연사가 용과 관련된 무슨 전설이 또 있다고 그러던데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이 사찰의 창건주이신 보양국사도 이렇게 용과 아주 관련된 인물인데요.
네.
보양국사가 중, 중국의 당나라에서 불법을 공부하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서해 용왕의 초청을 받아서 용궁을 갔대요.
어. 어머나. 네.
그래서 그 용궁에서 대접을 받고는, 그리고 그 아들인 이목을 무토로 데리고 와서 그리고 작갑사를 창건을 하게 돼요.
어.
작갑사가 지금의 청도 운문사거든요.
어.
그래서 작갑사를 창건하고는 어, 가뭄에 비를 내려서 백성들을 아주 이롭게 했죠. 그렇게 했다고 삼국유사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용연사가 앉은 자리가 용의 혈자리래요.
어.
그래서 하늘의 기운과 땅의 에너지가 합쳐서 이렇게 모여있는 아주 좋은 명당 자리라고 합니다.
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용연사의 용연지에 얽힌 전설이죠. 이 마을에 왜란 때 이렇게 왜적이 쳐들어왔죠. 그런 마을의 청년들이 왜적을 무찌르기 위해서 들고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일곱 명의 청년들이 힘을 모아서 왜적을 물리쳤답니다. 그런데 다 죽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여기 용연지 그 못의 물이 완전 벌겋게 물들었대요.
아.
그러고는 동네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 청년들을 위해서 제를 지내줬어요. 그러고는 조그마한 새끼 용의 일곱 마리가 이 연못에 살게 됐다고 합니다.
어.
신비한 힘을 가진 일곱 마리 용은 가뭄이나 홍수 같은 재앙을 해결해 수호신 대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흘러 용이 승천할 때가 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용들은 서로 먼저 올라가려고 큰 싸움을 벌인 겁니다. 마을의 우환을 관장하던 용들이 싸우는 통에 그해 농사는 흉년이 들었고 전염병이 크게 돌았습니다. 위험에 처한 마을 주민들은 용왕님께 마을을 구해달라고 기도를 올렸고, 용왕은 그의 아들을 지상에 내려보내 용들의 싸움을 끝내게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승천하지 못한 세 마리 용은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천년이라는 시간 동안 마을의 수호신이었던 용을 위해 마을 주민들은 절을 지었는데요. 이 절을 용의 못이라는 의미에서 용용자에 못연자를 써서 용연사라 불렀다고 전해집니다.
아, 이 용연사가 용과 정말 어, 관련이 많은 그런 사찰이네요.
음, 네.
선생님, 제가 오기 전에 이 송해공원에 가서 큰 못을 보고 왔거든요.
네. 네.
옥연지. 네, 그곳이 그곳인가요?
다녀오신 것은 송해공원의 옥연지이고 이 용연사의 전설이 깃든 곳은 용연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용연지에는 아주 유명한 전설이 있죠.
아.
그래서 이 전설대로 사람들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와서 어, 지금은 단오 때 용왕제를 아주 성대하게 치르고 있답니다.
어. 야, 정말 이 용과 관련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아주 엄한 그 웅장한 그런 기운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예.
예, 그래서 이 자리가 또 용의 혈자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laughs> 네.
네.
아, 용의 혈자리. 아주 명당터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극락교를 건너 용의 기운이 충만한 용연사 경내로 들어갑니다. 계단을 올라 범종각인 안양루를 지나면 비슬산 기슭 평평한 곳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용연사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 스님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아, 스님 이렇게 절따라 전설따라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또 용연사 소개도 또 잠깐 해주신다고요.
예. 아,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이 용연사는, 아, 그 신라 신덕왕 구백십이 년에 이제 보양국사께서 창건이 됐다고 이렇게 기록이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용연사에, 예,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아, 주목할 만한, 예, 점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예, 극락전에 들어가시면은, 예, 부처님 삼존불이 있는데 삼존불도, 어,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문화재가 상당히 많이 보유된 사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오랜 역사를 간직한 용연사인데요. 제가 보니까 석탑이 있는데 석탑이 꽤 오래됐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석탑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문화재를 보시는 눈이 아주 예리하신데요.
네.
<laughs> 이 석탑은 어, 이 용연사가 창건이 되고는 뭐 전쟁이나 화재로 인해서 많이 이렇게 어, 파괴가 됐죠. 그래서 여러 번의 중수를 거쳤는데 가장 오래 이렇게 남아있는 탑이 바로 이 삼 층 석탑이에요. 석탑을 보시면 이렇게 어, 세 개의 기단으로 되어 있죠.
어. 네.
그래서 삼 층 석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떨어지는 낙수면이 아주 짧아요.
어.
그리고 기단의 폭이 또 되게 짧죠. 그래서 이런 형태는 어, 신라시대의 탑에서 변형된 고려시대의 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그 오랜 역사 속에서도 이 용연사를 지키고 있는 석탑이네요.
그렇죠. 예, 가장 오래된, 예, 석탑이죠.
야, 그러면 아까 우리 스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극락전에 가서 우리 삼존불 부처님도 친견하고 한번 제대로 어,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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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배하시고 또 이렇게 쭉 둘러보시고 자세한 설명을, 예, 들으시고, 예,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연사의 주법당 극락전. 본당으로서의 위상과 기품이 느껴지는 극락전은 십팔 세기 건축 양식을 잘 보여주는 전각이기도 합니다.
아, 와, 정말 극락전에 들어와 보니까 화려하면서도 뭔가 이 미술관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 정도로 단청도 아름답고 정말 이 삼존불도 아름다운데요. 언제 지어진 건물인가요?
네, 이 건물은 영조 사 년 때인 천칠백이십팔 년에 지어졌어요.
네.
그동안 어, 창건되고는 여러 가지 뭐 화재나 어, 이렇게 전란으로 인해서 다 소실됐죠. 그래서 다섯 번째로 중건수된 건물이 바로 극락전입니다. 요 법당 안에 보시면 부처님이 계시죠.
네.
삼존불을 모시고 있는데 주불로 이렇게 아미타여래 부처님을 모시고 계시고, 그리고 좌우 협시불로 대세지 보살과 관음보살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이 삼존불이 바로 보물로 지정되어 있어요. 보물 천팔백십삼 호랍니다.
어. 야, 이 보물로 지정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부처님의 이런 옷자락이며 상호며 이런 그 자태들이 정말 그 아름답고 그리고 또 진짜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그런 환희심이 드네요.
네. 음. 음. 네. 네. 네, 그렇죠. 이 삼존불이 또 더 특별한 것은 조성연대 발원문이 발현, 발견됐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천육백오십오 년에 이 부처님이 조성이 됐었고, 그리고, 음, 이 부처님을 모시게 된 경위가 또 다 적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불상을 개금을 하면서 개금과 그리고 중수 개금한 시기까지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십칠 세기에 그 도우스님이 아주 유명한 조각가셨어요.
네.
그래서 그 기록까지 아주 상세하게 적혀 있어서 십칠 세기의 그 불상의, 어, 조성 방법이 가장 정확하게 나타나 있어서 더 이렇게 보물로 지정된 훌륭한, 예, 부처님이시죠.
아. 그런데 선생님, 제가요, 이렇게 사찰들을 쭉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이 후불탱화가 이 불상에 비해서는 조금 오래된 것 같지 않은 그런, 최근에 이렇게 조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음. 네, 색깔이 너무 선명하죠.
네.
네, 이 후불탱화가 영산 회상도라고 하는데 진품은 도난당했어요.
네.
그래서 복사본을 이렇게 붙여놨는데 여기에도 아주 또 숨은 이야기가 있답니다.
아유. 네.
영산 회상도는, 어, 이, 어, 시주 한 분이 바로, 어, 영조 임금 때, 그때 영조 임금의 맏아들이 효장세자였죠.
네. 네.
효장세자가 열세, 십 세 때 죽게 돼요.
어.
그래서 그 효장세자의 빈궁인 조씨가 시주를 한 거라고 알려져 있답니다. 그래서, 어, 십삼 세 때 세자빈으로 책봉이 돼서 궁에 들어왔다가 그 다음 해에 어, 효장세자가 죽고는, 그리고 삼 년의 천도를 지내고 나서 이후 영산회상도를 시주를 했다고 합니다.
음. 이야, 어쩐지 물론 이게 복사본이긴 하지만 원본 그대로 이제 조성이 된 거잖아요.
네. 네. 네.
이 왕실의 후원을 받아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색깔이며 이런 입체적인 그런 느낌이며 정말 어, 멋진 영산회상도네요.
네. 음.
네.
유서 깊은 신라고찰 비슬산 용연사. 한때는 아흔아홉 개의 절이 있었던 비슬산에서 용연사가 그 이름을 앞에 둘 수 있었던 이유는 따로 있다는데요. 바로 불가에서는 최고의 보배로 여기는 부처님 진신사리가 이곳 용연사 적멸보궁에 모셔져 있기 때문입니다.
와.
아, 가파르죠? <laughs>
네. 와. 야, 드디어 저희가 적멸보궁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성스럽고 귀한 곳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 현판도 적멸보궁이라고 써있죠.
네.
그래서 적멸보궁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양산 통도사를 비롯해서 설악산의 봉정암, 오대산의 상원사, 사자산의 법흥사, 그리고 정암사, 어, 태백산의 정암사를 어, 오 대 적멸보궁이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 비슬산의 용연사와 구미 선산의 도리사, 고성 금봉사, 이렇게 팔 대 적멸보궁이라고 하죠.
네. 어. 야, 정말 의미 있는 곳에 저희가 왔는데, 이 보통 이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곳은 따로 이렇게 불상을 모시지 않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역시 제가 보니까 아, 부처님이 안 계십니다.
음.
사리탑이 저렇게 멀찍이서 보이는데 오늘 또 특별히 저희가 온다고 그래서 금강계단 거기를 좀 친견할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셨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네.
네.
절따라 전설따라를 위해 특별하게 개방된 용연사 금강계단, 통도사 금강계단, 금산사 방등계단과 함께 우리나라의 대표적 계단형 사리탑인데요. 장식 없이 간결하면서도 장중하게 만든 것이 특징입니다.
야, 저희가 드디어 금강계단 앞에 섰습니다. 근데 예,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층계 이 계단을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 부처님의 제자로서 부처님의 법을 이어받는 그 수계식을 하는 그 단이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되게 신선한 곳이죠. 네, 그렇죠.
네.
금강계단이 어, 불법을 공부하고 수계의식을 행하던 그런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금강이라는 의미도 돌을 깨끗, 깨뜨릴 수 있는 가장 단단한 것.
음.
그래서 금강같이 굳센 계율로 이렇게 지키는 그런 의식을 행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금강계단이 보물 오백삼십구 호로 지정이 되어 있답니다.
네. 이 금강계단, 이 금강이란 그 아주 강한, 아주 큰 그런 의미가 있네요.
네. 네, 그렇죠.
쉽게 생각할 때 우리 금강 역사 하잖아요. 이렇게 아, 딱 수호해주는, 예, 그런 의미가 있는 귀한 장소인데, 이 언제 이곳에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게 됐을까요?
음, 강인하죠. 그렇죠. 음, 여기 뒤쪽에 보세요.
네.
여기 석가여래 부도비라고 있거든요.
네.
여기에 보면 양산 통도사에서 이 진신사리를 이곳에 모셔왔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답니다.
네, 그렇군요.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습니다. 닥치는 대로 조선을 파괴했던 왜구들은 급기야 통도사 사리탑까지 훼손했고 사리를 탈취하고 마는데요. 이에 사명대사는 격문으로 왜적을 크게 꾸짖었고 결국 사리를 되찾았습니다. 사명대사는 불가의 보물인 진신사리를 되찾은 뒤 비슬산 용연사로 향했습니다. 당시 승군들의 주둔지였던 만큼 비슬산 자락 용연사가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전란이 더욱 위급해짐에 따라 다시 스승 서산대사가 승병을 조직해 활동하던 강원도 금강산으로 옮겨졌습니다. 불가의 보물인 진신사리를 지키기 위한 묘책을 고민하던 두 스님은 사리를 두 개의 함에 나눠 한 함은 태백산 보현사에 봉안하고 다른 함은 전쟁이 끝나면 다시 통도사에 안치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임진왜란은 칠 년이나 이어졌고 사명대사마저 입적하고 마는데요. 전란이 평정된 이후 사명대사의 제자 청진스님은 스승의 유지를 받들어 사리 한 관은 통도사로 돌려보내고 나머지 한 관을 다시 용연사에 모셔 계단을 조성하는데요. 이는 현종 십사 년인 천육백칠십삼 년의 일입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보니까 이 금강계단에 좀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 양옆에 아주 자그마한 전각이 좌우로 이렇게 있는데요.
네. 네.
어떤 의미로 저렇게 전각들이 있을까요?
네, 이 양쪽에 있는데 이 금강계단을 지켜주는 수호신을 모신 곳이 아닐까 생각돼요.
네.
그래서 전각에 현판 이름은 없어요.
어.
옛날에는 스님들이 진신사리를 모시면서 공부를 하고 계셨던 그런 곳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보면은 뭐 이 산의 산신령들이 이 금강계단을 지켜주는, 예, 그런 수호신을 모신 곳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앞서서 이 전설을 만나봤잖아요.
네.
이 사명대사와 관련이 있는 곳이 또 있다면서요.
네, 그렇죠.
네, 그곳을 한번 또 가볼까요?
예, 사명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비슬산 용연사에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고자 했던 사명대사. 과연 용연사와 사명대사는 어떤 인연으로 이어져 있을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사명대사를 기리기 위해 지은 전각 사명당으로 향합니다.
야, 이 청운교를 지나서 명부전을 지나서 저희가 또 어, 사명당?
네. 네.
네, 으로 가고 있는데요.
사명대사가 생각나죠?
네, 이 사명당, 아까 우리 적멸보궁에서 사명대사의 이야기를 만나봤잖아요.
네.
네, 그런 의미로 지어진 집 같은데요.
네, 그렇죠. 사명대사와 이 사명당은 아주 큰 인연이 있죠.
네, 어떤 인연인가요?
네. 임진왜란 때 우리 용연사가 방화와 약탈로 다 전소가 됐었어요.
음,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중수가 됐었는데, 어, 사명대사가 지금 이 비슬산 자락이 바로 이제 낙동강과 영남대로를 거쳐서 이렇게 끼고 있는 곳이에요.
네.
장소적으로. 그래서 여기가 성병의 훈련장이었어요. 비슬산 일대가.
어.
그래서 사명대사께서는 이 용연사에 귀가하시면서 성병들을 훈련시켰던 거죠.
아, 그러니까 이 승병들의 근거지로서 중요한 용연사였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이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실 적지로서 이렇게 용연사를 또 택했던 거네요.
음, 음. 네.
그런 호국의 의미, 또 중생들을 구제하는 그런 큰 서원을 담아서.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용연사는 호국 불교의 성지이면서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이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위상을 보여주는 그런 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오늘 선생님 덕분에 정말 우리 용연사의 역사, 그리고 또 이 영남 대가람이었던 용연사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소중한 기회였고요. 진짜 오늘 귀한 걸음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저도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쉬지 않고 부는 바람처럼 천년을 이어온 용연사의 역사는 오늘도 유유히 흐르고 있습니다.
자, 영남 대가람이었던 용연사 적멸보궁 오늘 둘러봤습니다. 우리나라 팔 대 적멸보궁 중 한 곳이라 하는 용연사 적멸보궁. 이곳에 와서 간절히 기도 올리면요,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지신다 합니다. 여러분도 이곳 찾아오셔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따라 전설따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 가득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국악인 남상일이었습니다.
대구 비슬산 북쪽 기슭. 그곳엔 역사의 수레바퀴 위에서 흥망성쇠를 거듭하며 천년을 이어온 고찰, 용연사가 있습니다.